상식, 상식, 상식. 전기의 상식이 뭐냐?
콘센트를 욕조나 샤워 시설이 있는 욕실 또는 화장실 등에 설치할 경우는 인체가 물에 젖어 있는 상태에서 전기를 사용하는 장소이므로 콘센트를 설치할 때는 인체 감전 보호용 누전 차단기로 보호된 전로로 접속하거나 누전 차단기가 부착된 콘센트를 설치해야 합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인체 감전 보호용 누전 차단기란 전격 감도 전류가 십오 밀리암페어 이하에서 영 점 영삼 초 이내 동작하는 전류 동작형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백 볼트급 이상에 사용되는 콘센트는 접지극이 부착된 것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우리나라 가정에서 사용하는 전기는 이백이십 볼트죠. 그러므로 모든 콘센트는 접지극이 부착된 것을 사용하고 반드시 접지를 해야 합니다. 현장은 화장실에 매립형 콘센트를 설치하는 신축 현장인데요. 매립형 콘센트를 설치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콘센트 박스를 매립하여 설치하는 방법과 콘센트 박스 없이 설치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림에서 그림을 보고 설명드리면 박스가 박스를 설치할 경우 그 십 밀리미터 이내로 밀착시켜서 견고하게 부착해야 하고요.
콘센트와 박스가
박스를 생략할 경우는 벽판 두께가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상일 때 삼 점 오 밀리미터 미만일 경우에는 보조 금구를 사용해서 견고하게 부착해야 합니다.
만에 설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전기의 기본부터 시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건 없습니다. 그냥 상식! 전기의 상식이 뭐냐? 라고부터 시작해 주세요. 일반 사람. 그러면 전국에 오만 명은 모이겠습니다. 전기가 뭐세요? 뭐예요? 전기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주위에. 네, 어려워요, 전기. 한번 해주세요. 우리나라의 전기가 뭔지 앞으로 널리 퍼질 수 있는.